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임영웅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임영웅님의 우리들의 블루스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하스타의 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우리들의 블루스 즐겁게 보셨나요? 엔딩 장면에 임영웅님이 좀 등장을 했습니다. 자세히 보면요, 이렇게 제주도의 바다가 배경이죠. 지니뮤직 우리들의 블루스 임영웅 우리들의 블루스 지니뮤직에서 바로 감상해보세요 하고 자막과 함께 등장을 했습니다. 팬들은 본방 못 봤는데 반갑네. 나는 본방 봤는데 못 봤어. 고마워. 오늘 나왔어? 이렇게 물어봤더니 응, 근데 노래는 안 나오고 마지막에 이렇게 소개 멘트가 떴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가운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노래가 유튜브 음악 인기 동영상 1위를 좀 차지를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일이죠. 지금 팬들 반응 굉장히 뜨겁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번엔 트위터를 볼게요. 트위터를 보면은 이렇게 해시태그 있죠. 임영웅 선공개 우리들의 블루스 이렇게 나오는데요. 지금 이렇게 1위의 자리를 잡았다는 건요, 그만큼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좀 받고 있다는 증거죠. 이게 지금 실시간 트렌드입니다. 트윗 같은 경우는요, 어린 친구들이 좀 많이 해요. 그런데도 이렇게 지금 트위터에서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임영웅님의 노래가 탄천 공연장에 울려 퍼졌습니다. 라운지라스 사랑이 온다, 사랑은 늘 도망가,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성남문화재단. 장소는 탄천 공연장이었는데요. 이렇게 5분이 임영웅님의 노래를 열창을 합니다. 사랑은 늘 도망가, 별빛 같은 나의 사랑을 부르시는데요. 기타와 화음을 넣어서 열심히 좀 부르는 모습입니다. 잔잔하게 부르시는데 기타와 함께 노래가 연주가 되는데요. 화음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사랑은 늘 도망가와 별빛 같은 나의 사랑하는 어떤 악기로 연주를 해도 다 좀 잘 어울리는 걸 좀 알 수 있죠. 5분이 임영웅님의 노래를 콕 찍은 이유가 있겠죠. 대중적이고 또 많은 사람들이 들으면 알 수 있는 노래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연을 좀 한 걸 알 수 있죠. 4월 16일이면 주말이잖아요. 주말에 좀 많은 분들이 야외 공연장에서 노래를 듣고 힐링의 시간이 됐을 것 같습니다. 또 임영웅의 유튜브 구독자가요, 133만 명을 맞이했습니다. 엄청 많은 숫자입니다. 임영웅님 이제 정규 앨범이 나오면 아마 더 늘어날 거예요. 지금 뭐 정규 앨범과 콘서트 준비로 굉장히 바쁠 텐데 그래도 유튜브 영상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제 얼마 전에 올라온 영광이의 티켓 사수하는 장면까지 좀 방영이 됐는데요.
이 영상만 봐도 그렇죠. 정말 공을 들였고 임영웅 실제로 정시에 좀 클릭을 했어요. 이 컴퓨터 화면에 나왔죠. 대기 중이라고. 큰 열정을 담아서 유튜브 영상을 좀 제작을 하는 걸 알 수 있죠. 이런 노력이 있기 때문에 임영웅님의 유튜브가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4월 17일에 임영웅님의 우리들의 블루스가 음원 공개가 됐습니다. 차트 순위를 좀 보겠습니다. 멜론 실시간 차트 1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우리들의 블루스 임영웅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탑 100 차트 같은 경우는 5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좋은 기록이죠. 그리고 멜론 최신 차트 발매 일주일 여기도 1위를 차지를 했고요. 벅스 실시간 차트에서도 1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또 지니 실시간 차트는 이제 5위를 기록을 했어요. 굉장히 좋은 기록인 걸 알 수 있죠. 많은 분들이 노래를 사랑을 해주셔서 좀 이렇게 좋은 성과를 낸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음원도 굉장히 중요한데 정규 앨범도 지금 판매 중이죠. 사실 분들은 좀 미리미리 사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임영웅님의 우리들의 블루스 음원이 공개가 됐죠. 또 동시에 이렇게 자켓 사진도 공개가 됐습니다. 뭐 커버 사진이라고도 하고요. 보면은 임영웅님의 뒷모습을 지금 하고 있고요. 앞에 꽃이 보입니다. 이 아래는 꽃봉으로 보이죠. 꽃이 붉은색, 핑크색, 분홍색 계열을 좀 띠고 있는 상황이죠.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은하스타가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꽃과 유사한 꽃을 찾아봤습니다. 볼까요? 이 꽃인데요. 어떤가요? 유사해 보이죠? 이 꽃은 바로 로즈입니다. 장미인데요. 핑크 로즈예요. 분홍 장미, 보기만 해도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색을 가진 꽃이죠. 분홍 장미는 매력적인 색상의 장미꽃입니다. 꽃말은요, 행복한 사랑, 사랑의 맹세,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임영웅 팬들을 향한 마음도 상통하고 또 드라마 삽입곡이기 때문에 드라마의 의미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들의 블루스는요, 제주도를 배경으로 우리네 삶을 그린 드라마입니다. 해녀분들도 나오고요. 트럭을 모는 만물상 등등 정말 다양한 각자의 방식으로 치열하게 삶을 살아가는 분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그 속에서도 사랑은 피어나죠. 또 우리들의 블루스 가사도 좀 보겠습니다.
그댈 위해 노래할게요. 잊지 말아요. 그댈 위해 약속할게요. 외롭고 지칠 때 손잡아 줄게요. 슬픔이 짙어질 때면 위로해 줄게요. 그 한 사람이 될게요. 그대 부디 울지 말아요. 슬퍼 말아요. 그대의 빛이 될게요. 어떤가요? 지금 사랑하는 사람에게 믿음을 주고 위로를 주고 있죠. 지금 이 분홍 장미의 꽃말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행복한 사람, 사랑의 맹세. 이렇게 꽃을 임영웅의 자켓 앨범에 사용을 했다는 거는 지금 이렇게 다양한 의미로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정리를 하면 드라마의 큰 주제와 또 우리들의 블루스 노래 가사와도 굉장히 잘 맞는 그런 의미로 보입니다. 또 추가적으로 꽃이 피우려면 얼마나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까? 사람이 직접 키워도 물을 줘야 하고요. 손이 굉장히 많이 가죠. 또 사람이 키우지 않고 자연에서 자라는 꽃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바람도 이겨내야 하고요. 또 햇볕도 쬐야 하고요. 물도 공급이 돼야겠죠. 이렇게 한 송이 꽃을 피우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광활한 자연 속에서 꽃은 그래도 꿋꿋이 버티고 활짝 피어나죠. 임영웅의 우리들의 블루스 노래 가사와 또 상통하는 걸 좀 알 수 있죠. 이렇게 좀 은하스타가 조사를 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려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임영웅의 자켓 앨범에 있는 이 꽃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이 궁금하네요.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제 임영웅의 음원 소식을 좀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공개가 될 때쯤이면 이제 임영웅의 차트 소식으로 기사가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 이 순간 가장 중요한 건 많은 분들이 임영웅의 노래를 듣는 것이겠죠. 여러분들의 손에 달렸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